네, 오늘도 목표 시간보다 훨씬 늦게 출발을 합니다. 점점 게을러지는 것 같아요. 컨디션이 안 좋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제가 게을러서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원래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에 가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새벽에 생각을 해봤는데 자연사 박물관도 가보면 좋을 것 같아서 가서 제가 관심 있는 부분 위주로 보려고요. 사실 공룡에는 크게 막 관심이 있진 않은데 일단 가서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이번에 여행 와서 계속 남쪽에서만 있었잖아요. 로어맨하튼에만 있었는데 이번에 오늘 여기 위로 올라왔습니다. 일단 할랄가이즈를 갈 거예요. 배가 고프기 때문이죠. 그리고 자연사 박물관에 갔다가 타임스퀘어 가서 KTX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빨리 먹고 나가야겠어. 조금 배가 고파. 근데 너무 맛있어. 배가 터질 것 같아. 이렇게 배가 부르죠? 배가 작아졌나 봐. 이렇게 많이 먹지 않았는데도, 아니면 이게 치폴레도 그렇고 할랄가이즈도 그렇고 플래터로 나오니까, 플래터나 볼로 나오니까 양이 작아 보이는데 엄청 들어가서 그런가? 하여튼 너무 배가 불러요. 이제 Natural History Museum으로 갑니다. 근데 여기 북쪽으로 오시면은, 어퍼 쪽으로 오시면은 보다는 집이 높죠. 좀 커요. 그리고 요런 집, 요런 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계단 올라가는 게 메인 집이고 옆에 보시면 우리 반지하 같이 요런 게 있어요. 여기 진짜로 반지하 맞대요. 제가 물어봤거든요. 옛날에는 뉴욕에 여기 마차가 다녔었으니까 그 마차가 말똥 같은 걸로 되게 지저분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메인 집은 곧 올려서 짓게 된 거고 계단을 올라가서 들어갈 수 있게 된 거고, 요 밑에 요 공간은 servant room이라고 해서 하인들이 사용하는 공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뉴욕도 이제 워낙에 대도시다 보니까 주거 환경이 요런 데도 있다는 거죠. 근데 요즘은 사람이 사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는 사람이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상점이나 창고로 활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니 여러분, 저 진짜 옆에가 공사 중이어가지고 입구를 꽁꽁 숨겨놓은 거예요. 찾다가 죽는 줄 알았어. 어디 갈지부터 지금 맵을 보고 계획을 세워볼게요. 귀여워. 내가 좋아하는 사자예요. 근데 African lion 아니고 Indian lion이에요. 아프리카 사자보다 뭔가 Leopard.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호랭이가 있습니다. Tiger. 귀엽죠? 새끼 호랭이. Lion! Lion! 저의 최애 동물입니다. 까! Lion 학명이 레오 레오래요. 레오 레오. 심바 말고 레오로 지을 걸 그랬나? All of human origin.
Por lo menos es vegano eso.
네안데르탈인. 이게 호모사피엔스. 이게 침팬지.
I find the scientific worldview.
Careful.
우와.
Squirrel.
읽어주는 거야?
Talk.
우와, 신기하다. 이게 영장류들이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이런 키보드 가지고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대요. 헉, 신기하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Please
Please.
give milk.
Give.
Me.
Me.
Milk. 와, give me milk 쳤더니 이게 나와요. 대박. 일반적으로 아는 거. 근데 이게 웃긴다. 유럽에서 만든 건데 왜 자기네를 앞에 넣는 거야? Europe and North America가 맞지 않나요? 미술도 다루고 있죠. 와, 고래. 세상에. 너무 멋있다. 뻔했다. 와, 멋있어. 와. Dolphin and tuna인데 여러분 참치가 이렇게 커요? 난 몰랐는데? 헉? 돌고래가 참치를 그냥 먹는 건가? 이거 아마 실물 크기겠죠? 우와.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사원, temple. 이게 아마 도교 쪽 아닌가요? 이런 거는? 모든 게 혼합됐대요. Hybrid of Taoist, Buddhist and Confucian. 그러니까 도교, 불교, 유교가 혼합되었다 그 얘기네요. 아, 맞는 설명이군.
오, 차이나밖에 없는 거야? 우린 없어? 코너를 돌자, 코너를 돌자. 어디서 많이 본 광경이 저의 눈을 사로잡는데요. Korea. The Confucian Tradition. <laughs> 유교적인 전통. 그리고 The uniqueness. The uniqueness? 무슨 말이지? 독특함? 뭐가 독특하다는 거지? Peking? Peking이 뭐지? Isfahan in the 17th century. 어딘지 모르겠는데 중동 쪽인 것 같죠? 여기는 Alexandria in the first century AD. 네, 알렉산드리아입니다. 기원 후 1세기. 역시 저의 눈에는 한국게 제일 먼저 보이지 않겠습니까? 천하대장군 장승이 있습니다. 조로아스터교. 나 조로아스터교 잘 몰라. 학교 다닐 때 배우긴 했는데 뭔지 확실하게 감을 못 잡겠어서. 저는 사실 공룡에 관심이 없는데요. 너무 많아 사람이. 아무래도 공룡에 관심이 크게 없어요. 근데 일단 가볼게요. 남들이 좋아한다고 나도 좋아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집에 갑시다. 아, 집에 가는 게 아니고 다음 일정으로 갑시다. 타임스퀘어 쪽으로 왔어요. 해리포터 극장이 여기 있구나. 여기 가요. 자, 좀 오픈 시간보다 훨씬 늦게 와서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도착했습니다. 줄이 안 길었으면 좋겠네요. 사람이 이렇게 많지? 물랑루즈 티켓 구했어요. 캐스트가 미드센터면 꽤 앞자리인 것 같은데요. 40% 할인 받아서 128.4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신나네요. 근데 여기 타임스퀘어에서 오늘 그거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하더라고요. 그냥 야외 공연으로 하는 모양인데 이게 6시에 시작을 한대요.
공연이 7시니까 한 30분 정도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신난다. 네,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하데스타운으로 끊었어요. 내일 2시. 너무 충동구매 하는 거 아닌가? 이러다가 개털돼서 다 또 굶게 생겼어. TKTS가 매력이 있네요. 저희는 여기서 여기는 극장들이 다 붙어 있어서 좋아. 우리는 뚝뚝 떨어져 있잖아요.
Oh my gosh, superstar.
Very quickly, sorry.